좋아요, 구독.
물 떠왔지롱.
어디에? 지우야, 물. 여기다가 쏟아자. 아빠 여기 쏟아도 돼? 어, 여기 쏟아도 돼? 이제 흙물이 됐다. 그치? 흙물. 이거야 바로? 이 방법이다. 그러게. 아빠가 물 떠와줘. 아빠가 물 떠와줘.
알겠어.
빨리 만들자. 아, 아빠 또 좋아. 아빠 차 조심해.
알겠어.
여긴 차 안 다니는데 뭐 차 조심해. 차만 조심해. 나 도망 나는 누나 이거 알크림 갖고 왔다. 이거 봐. 충치다, 충치다, 충치다. 아빠 물 떠줘.
물 쏟아 쏟아져?
언니가 한번 물어볼게. 지우야 잘 묻어주고 있어? 알았지? 지금 물 무서워하잖아. 아우, 언니, 언니 칙칙해. 지우야, 언니 왔어. 언니, 언니, 이거, 이거 하고 있어. 이렇게 파내면 안 되잖아. 묻어줘야지. 아빠가 물 더 갖고 왔으니까 걱정하지 마. 우리도 한번 줘보고 싶은데 엄마가 싫대.
무서워. 온다. 언니 또 우리 집 앞으로 온다. 우와, 언니 용감한가 봐.
따라다니는 거 봐.
피리 부는 사나이 같지 않아?
파도 치고 거기는 안 돼, 알았지?
오!
파도야, 일로 와. 이제 안 와도 돼. 나도 지우가 좋구나.
괜찮다, 그치? 서울에서 가깝고 한적하고.
응. 왜, 왜, 지유 왜?
아, 좋아.
<laughs> 무서워서 언니.
<laughs> 무서웠죠?
우와, 거기다 담았어? 지유 또 해? <laughs>
재밌겠다.
오.
언니가 물 떠와줄게. 알았지? 응, 응, 언니가 어디지?
물 따라갔어.
언니 온다.
응, 언니 온다.
또 물 떠오라고 하면 언니 떠줄게. 이거, 아, 이거?
<laughs> 음.
주야, 같이 언니랑 바, 같이 바닷가 갈래? 아니.
지유는 좀 무서운 것 같아, 소유야.
어, 옳지, 옳지. 잘 간다. <laughs>
한주, 엄마 구덩이 잘 타고 있지? 엄마, 엄마, 이, 이거 덮어.
어, 덮어야 돼?
덮어자. 엄마, 엄, 어, 어, 엄마가 이거 가져다 주는 거야.
무슨 말을 하면서 찍어야 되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지유 발 어디 있어, 발?
알손끼리 게임하자.
누가 누가 발을 많이 숨기나.
준비 시작. <laughs>
어이, 엄마 발가락에 껴.
진짜 대단하고.
안 탔어 하나도.
누구?
내 발.
오빠, 이거 탈발이 아니야.
내 목표였는데 오늘
여기 밴드 붙여놔요.
안
털이 얘를 안 타고 얘만 타요.
하도
태워요.
발 대봐 나한테. 어떻게 이렇게 타냐고. 하도 버켓만 신고 다녔더니.
어. 몇 년을 먹자는 문신처럼. 야, 언니 손잡고 앉아, 옆에.
오, 나 바지 젖었어. 아, 나 바지 젖었다.
아, 나도 모르게.
네.
아, 얼굴에 놀랬어?
막 몸에 다 튀었어. 몸에 다 튀었어.
괜찮아.
<laughs>
친구야, 괜찮아. 어, 놀랬구나. 얼굴에 튀어서.
오, 오.
신발.
신발. 어, 신발 없어졌다.
예.
이거도.
해 잡았어요.
우와!
어디? 나 안경 벗었어.
저 엄마 줘.
그건 더 잘 보여.
나도 조개. 난 조개 하고 싶, 찾고 싶어.
나도 난 타가지고 찾을 거야. 엄마 조개 조개!
어디?
저기! 아빠 조개 찾았어!
뭐? 이거?
아빠 조개!
쇠 이거?
어. 맞지?
아니, 안에 아무것도 없어.
아니야, 조개 알 빠진 거야.
<laughs> 어, 알이 빠졌네.
개? 개만 많을 거야.
어, 잡았다.
잡았다!
<laughs>
아빠가 물고기 잡아!
아, 엄청 애기 물고기.
지우야, 여기 물고기 봐봐.
지우야. <laughs> 엄청 애기다.
물고기.
어디, 어디, 아, 핑크색 통, 핑크색 통, 핑크색
여기.
여기다 물 담아야 돼.
정리할게요. 지유 언니 옆에 서서 안녕해.
안녕, 우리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집에 갈 거야.
정리 끝!
여기 있잖아요. 이것도 쓰레기예요.
맞아, 우리 이거 쓰레기 딱 갖다 버리고 우리 자리 볼래? 우리 자리 엄청 깨끗이 치웠지.
이거 진짜 쓰레기야?
어, 아, 이거는 아니야.
지유야, 이제 가자.
아, 나 추워졌다. 어, 안 되네.
얘들 안녕.
아빠, 신기한 거 알아?
뭐?
저기 달?
오, 저긴 달, 여긴 해. 두 개 다 떴네. 신기해.
갑시다.
가자. 양, 양손 엄마 잡고. 대박, 지유 최고. 이렇게. 저, 접어. 최고. 최고. 엄마 보여줘. 최고.
그래. 나, 나, 그래.
지유 다시 최고. 시작. 지유 최고. <laughs> 이 손을 접어. 이 손을 접어. 접어. 최고. 됐다. 최고. 됐다.
엄마.
띠용 기절.
엄마 여기에서 내가 멀어?
지유 최고 해봐.
어, 한 시간?
하나, 둘, 셋, 최고. 요거를 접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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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고 올려, 접고 올려. 됐다. 최고.
좋아요. 구독.